이천이십 년 수많은 게임들이 출시되었습니다. 대박을 터뜨린 게임도 엄청난 비판을 들은 게임도 있죠. 새롭게 출시되는 게임들 중 가장 크게 이목이 집중되는 장르는 무엇일까요? 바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올해는 전쟁을 방불케 할 만큼 치열한 모바일 게임 시장을 볼 수 있었는데요. 게임 하나 잘 내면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모바일 게임 산업에서 과연 리니지 형제의 아성을 넘을 수 있는 게임들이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해가 반 이상 지난 지금 아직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기대되는 MMORPG 게임 몇 가지를 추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출시 예정 MMORPG TOP 세븐! 아직 출시 이전인 만큼 순위를 매길 수는 없다고 생각되어 게임을 나열하는 순서는 순위 혹은 기대되는 정도와는 관련이 없음을 미리 알려드리며 영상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구독과 좋아요는 덤으로. 첫 번째 게임, 원신. 미호요의 원신. 게임 출시 소식을 알린 직후부터 젤다의 전설 짝퉁 아니냐, 짱깨의 숨결이네, 짱숨이라고 해라 라며 많은 비판을 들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공개되며 야생의 숨결과는 차별화된 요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뛰어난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그래픽을 가진 게임으로 총 일곱 가지의 원소를 조합하며 게임을 진행하는 것이 원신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물 속성의 적은 얼음 속성으로 얼릴 수 있고 풀 속성의 적은 불 속성으로 연소를 시키는 등의 시스템이죠. 무작정 적을 때려잡기보다는 지금 내 상황에서 눈앞의 적에게 가장 효율적인 공격은 무엇일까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해 전략적인 요소도 가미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원소 시스템은 지형과 날씨 그리고 채집에까지 적용되어 게임의 진행이 하나의 거대한 상호작용으로 뭉쳐있는 느낌입니다. 꾸준히 생각하고 탐구해야 하니 단순한 반복 노동 이상의 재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또한 아름다운 그래픽에 깔끔한 한국어 더빙까지 유저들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을 수 있는 매력도 가지고 있고요. 육성 시스템은 돌파와 재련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레벨의 한계를 올릴 수 있고 캐릭터와는 별개로 모험 레벨이 존재해 모험 등급에 따라 해금되는 콘텐츠를 목표로 더욱 열심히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으로 모바일과 피씨 그리고 콘솔까지 크로스 플랫폼으로 게임이 출시된다고 하니 장소와 취향에 구애받지 않고 즐길 수 있어 매력적인 시나리오와 재밌는 전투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기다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첫 번째 게임 원신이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 블레이드 앤 소울 S. 이천십이 년 오픈 이후 구 년차에 들어선 블레이드 앤 소울이 레볼루션에 이어 블소 S로 돌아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작의 특징은 에스디 캐릭터입니다.
기존 블레이드 앤 소울 속의 영웅들을 모두 에스디로 구현시켰습니다. 원작의 카리스마 대신 귀여운 외모로 게이머들의 마음을 훔쳐보겠다는 의지가 강력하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가장 크게 주목되는 점은 역시 엔씨소프트의 개발이라는 부분인데요. 강원랜드보다 더하다는 평으로 엔씨랜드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지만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을 평정한 두 게임, 리니지 형제를 배출해낸 만큼 게이머들의 기대감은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블소에스는 원작의 삼 년 전 이야기를 다루며 원작의 주인공 막내가 아닌 진서연, 홍석근 등 스토리의 중심이었던 인기 캐릭터가 되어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각 캐릭터마다 각기 다른 외형, 대사, 그리고 무공을 구사하며 캐릭터 획득과 성장에 따라 점차 많은 컨텐츠가 해금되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원작의 삼 년 전을 배경으로 하는 만큼 원작에서 밝혀지지 않은 각 캐릭터들의 이야기들을 즐길 수 있다고 하니 기존 블소 유저분들이었다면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게임입니다. 또한 영웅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전투의 연출이 변하고 인연에 따라 연계 공격을 구사할 수도 있어 흥미로운 전투의 진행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엔씨소프트는 블소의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들을 통해 블소 유니버스를 구축하겠다는 목표를 밝혔는데요. 과연 엠엠오알피지계의 장인 엔씨에서는 어떤 게임을 낼지 기대가 되는 블레이드 앤 소울 S였습니다. 세 번째 게임, 이브 에코스. 우리가 흔히 알던 엠엠오알피지와는 다릅니다. 에스에프 엠엠오알피지로 방대한 우주 안에서 함선을 제작하고 전쟁을 하는 등 이미 수많은 매니아들을 거느린 이브 온라인의 모바일 버전 게임 이브 에코스입니다. 우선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시 계획이라고 합니다. 출시일 공개 이후 특별한 소식은 없어 확정이 된지는 알 수 없으나 오월에 알린 소식인 만큼 날짜에 맞춰 출시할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극악무도한 난이도로 인해 너무나도 높은 진입장벽을 가진 이브 온라인. 모바일 버전으로 출시되는 이브 에코스에서는 이를 낮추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지나치게 비직관적이어서 내가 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죽어야 하는지조차 몰랐던 이브 온라인에서보다 가볍고 쉬우며 캐주얼함을 담으려고 했습니다. 성장 단계를 간략화하고 게임 곳곳에 존재하는 허들을 낮추려는 모습이 보이니 말이죠. 원작과 비교하면 깔끔한 유아이와 간소화된 스킬 시스템까지 수많은 노력을 한 부분은 보입니다만 과연 얼만큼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는 게임이 될지는 출시 이후에 판단이 가능할 듯 보입니다. 에스에프 엠엠오알피지에서는 단연 독보적인 위치를 지니고 있으며 대체할 게임도 없는 이브 온라인이 과연 모바일 플랫폼에서도 그 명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광활한 우주에서 사람들을 만나며 세력 다툼을 하고 경제활동을 하거나 전쟁을 하는 등 영화에서만 보던 그 장면을 재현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하는 이브 에코스였습니다. 네 번째 게임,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을 대표했던 컴투스에서 서머너즈워의 아이피를 살려 MMORPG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기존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의 칠십 년 전 이야기를 담고 있고 최대 세 종의 캐릭터를 선택해 한 캐릭터당 최대 세 마리의 소환수와 함께 실시간 전투를 진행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캐릭터 간 소환수 및 자원의 공유가 가능해 전략적인 선택을 기반으로 한 다채로운 플레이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존의 유저이든 아니든 엠엠오알피지를 좋아하시는 게이머들이라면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게임입니다. 올 사 분기에 정식으로 런칭할 예정으로 수백억의 개발비를 들이며 수차례 출시가 지연된 게임인 만큼 훌륭한 게임성으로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 제이의 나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지브리? 맞습니다. 레벨파이브와 스튜디오 지브리가 합작해 만든 판타지 알피지 니노쿠니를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로 재해석한 게임입니다. 지브리 영화를 보는 듯한 카툰 렌더링 그래픽과 감성적인 시나리오 컷신, 그리고 수준 높은 그래픽의 음원까지 게임을 하다 보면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게임 속 인물들은 지브리의 감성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죠. 제이의 나라만의 특징으로는 간소화된 전투 시스템입니다. 회피나 기타 액션 없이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엠엠오알피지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유저들에게도 다가가기 쉬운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단조로운 게임이 될 수 있어 양날의 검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 스킬, 버스트 스킬, 그리고 펫과 같은 이마젠 등 여러 요소들이 있어 다채로운 전투를 표현하고자 하고 무기마다 각기 다른 타격감에 크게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하니 넷마블의 기획력과 기술이라면 충분히 재미있는 게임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글로벌 동시 출시를 목표로 열심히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지스타에서도 아주 큰 기대를 모았었고 엠엠오알피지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다려볼 만한 게임입니다. 여섯 번째 게임, 그랑사가. 이거 굉장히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게임입니다. 드래곤의 저주로부터 왕국을 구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기사단의 이야기로 최초의 땅 에스프로젠에서 부딪히는 수많은 영웅들의 서사시를 그리고 있는 게임 그랑사가입니다. 게임의 완성도를 담기 위해 모바일과 피씨까지 멀티 플랫폼을 염두하고 개발 중으로 세븐나이츠의 주력 개발진들이 힘을 합쳐 개발 중인 게임입니다. 영웅왕의 뒤를 잇는 그랑나이츠를 꿈꾸는 전사 라스부터 불속성 마법사 큐이, 물속성의 세리아드 등 여러 캐릭터들을 선택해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속성이 존재하는 만큼 상성을 통해 전략적으로 더 원활한 전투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 캐릭터에 맞는 전설이 깃든 무기 그랑 웨폰을 사용하며 스토리에 녹아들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백칠십 명의 개발진이 투입되어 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제작하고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래픽과 연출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화려한 카메라워크, 그리고 다양한 스킬을 사용하며 게임의 세계관에 몰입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랑사가를 기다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곱 번째 게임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사전 예약 오천만 달성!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팔월 십이일 중국에서 먼저 출시된다고 합니다. 네오플과 텐센트가 공동 개발하고 있는 게임이며 순차적으로 국내를 포함한 다른 나라에까지 출시 예정입니다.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은 현재의 던전앤파이터와 다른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육십 레벨이 만렙이던 시절을 배경으로 게임이 제작되었습니다. 과거의 추억을 회상하며 차차 추가되는 업데이트와 함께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용자의 편의를 위해 스킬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스킬 단축 아이콘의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고 드래그를 통한 연계 스킬도 지정할 수 있다고 하니 모바일 플랫폼에 맞춰 개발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귀검사, 마법사, 남건어, 여격투가, 그리고 여프리스트까지 다섯 종류의 직업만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추후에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직업들까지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부분은 직접 플레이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 액션 쾌감 던전앤파이터라는 타이틀에 맞게 타격감 하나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픽도 게임성도 아주 잘 살린 느낌입니다. 나 던파한다 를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었던 그때의 감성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감히 기대해봅니다. 부록 미르의 전설 투 사북쟁탈. 추억의 게임 미르의 전설이 여러 게임을 거쳐 사북쟁탈로 우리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사전 예약도 진행 중인데요. 게임사가 게임펍? 아, 절대 안 해야지. 다섯 달밖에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 해가 가기 전에 출시하겠다는 게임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확실히 대기업 게임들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퀄리티부터 기대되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춰 원하는 세계관 속에 빠져 게임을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더 좋은 정보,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는 골아파덕 되겠습니다.